학원복음화 8월 셋째 주 언약의 말씀 본문 출애굽기 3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18절. 8월 셋째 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학원복음화 성경 본문 말씀 출애굽기 3장 18절 찾으셨으면 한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모세가 미리 누린 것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무엇을 미리 누렸습니까? 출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미리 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언약을 붙잡는다면 하나님은 그 언약의 성취를 우리에게 미리 누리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오늘 우리가 언약을 붙잡는다. 미리 보게 하시죠. 이 시대를 두고 언약을 붙잡는다. 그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은 미리 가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언약이 나의 꿈이 되어서 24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꿈의 성취를 미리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응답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렘넌트 대회 메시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사단에게, 특히 이 네피림에게 빼앗겨버린 237 그리고 질병 현장, 서밋 현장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이 네피림들을 무너뜨리고 네피림이 잡고 있는 현장을 회복해야 되겠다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면은 237과 치유와 서밋 현장을 네피림에게 빼앗겼는데 어떻게 해야 회복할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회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축복, 237 빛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모든 렘넌트는 이것을 가지고 237 치유 서밋 현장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언약을 붙잡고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응답을 주실 거거든요. 그 응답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우리가 가는 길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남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그래서 ours라고 하잖아요. Only Uniqueness Recreation의 시스템이죠. 이게 남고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작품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all in, all out, all change의 증거가 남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번 세계 렘넌트 대회 메시지를 아주 짧게 정리를 해본 거죠. 그죠? 그러면 이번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포인트가 뭐냐? 우리 렘넌트들은 보좌의 축복 가지고 있거든요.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보좌의 축복을요.
우리 렘넌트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비밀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237 나라의 흑암을 꺾을 빛의 응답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누리면 됩니다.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는데 말씀을 편집하죠. 기도로 설계하죠. 이것을 증인으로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 따라 나온단 말이에요. 이 응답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모세였어요. 80세가 되어서야 이 응답이 왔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237 치유 서밋을 위한 지도자로 세우실 것을 처음부터 계획을 다 해놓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하나님의 처음 계획입니다. 어떻습니까? 재앙을 막을 렘넌트 되도록 하나님은 모세를 처음부터 예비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방법이 뭡니까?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의 만남을 통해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언약이 전달되는 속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예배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레위 남자, 레위 여자. 이 예배 속에서 주시는 복음의 비밀을 아는 사람, 재앙을 막아야 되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비밀을, 흐름을 아는 사람, 이 사람들이 만나서 언약 속에서 결혼했죠. 그 언약 속에서 모세가 태어납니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비된 렘넌트 모세는 어릴 때부터 복음을 각인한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서 복음을 각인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을 붙잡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어릴 때부터 복음 각인하는 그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내용을 잘 아시죠? 모세가 태어날 당시에는 바로 왕이, 애굽의 왕 바로 파라오가 유대인들, 나중에 유대인들이 되는 그 히브리인들 숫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저 노예들 숫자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애굽 사람들보다 숫자 더 많아지면 반란 일으키는 거 아니냐, 저거 더 이상 인구 늘지 못하도록 막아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는 것입니다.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는 그 명령 내려졌을 그때 모세가 태어난 거예요. 무사히 태어나긴 했는데, 그래서 석 달 동안을 숨겼는데 석 달이 지나니까 울음소리 너무 커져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 기도하면서 모세를 나일강에 띄웁니다. 갈대상자에 띄워서 담아서 나일강에 띄웠는데 이게 지금 바로의 공주한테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바로의 공주가 모세를 입양아로 데리고 키우고 거기에 모세 어머니는 유모가 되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모로서 그 어머니가 복음을 계속 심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몇 살까지 유모가 있었는지, 몇 살까지 모세가 언약을 전달받았는지 우리가 그 내용은 잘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건 모세는 40세가 될 때까지 왕궁 속에 있었어요.
왕궁에서 공주의 아들로 자라면서 40년 동안 있었는데, 이때는 그 애굽 정계, 그 엘리트, 그 계층 속에서 나름대로 유명인사로 있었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양아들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공주의 아들이니까 끝발 있겠죠. 왕족의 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당시 정치라는 게 왕족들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현안이 있으면 목소리도 내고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주장도 하고 실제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을 겁니다. 복음 말고 다른 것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궁 40년에 있는 동안 모세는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세상의 지식, 세상의 학문, 세상의 리더십, 세상의 힘이 많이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는 세계를 살릴 수 없거든요. 이것을 가지고는 출애굽을 할 수 없거든요. 이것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가 없고 재앙을 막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 말고 다른 것을 가지고 있는 모세를 여기에서 불러내신 것입니다. 무엇을 했느냐? 복음 아닌 다른 것을 빼내는 사역을 한 거예요. 이걸 보고 거품이라고 하거든요. 모세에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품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빼내는 겁니까? 복음 아닌 다른 것을 빼내는데 <clears throat> 무엇을 통해서요? 고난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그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사람이 학대를 하니까 이걸 보고 야, 왜 이렇게 사람을 좀 그렇게 고생을 시키냐, 그렇게 나쁘게 대우하면 되겠냐, 같은 사람인데 이러니까 어쭈? 당신도 이거 이스라엘 한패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모세에게 있어서는 아킬레스건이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정계에서 유명인사로 자란다 라고 했을 때는 라이벌들이 있습니다. 반대파들이 있을 거예요. 서로 막 공격을 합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공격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 모세가 사실 출신이 불분명하지 않냐 뭐 이런 공격인 거예요. 그건 누가 봐도 알거든요. 스토리는 다 알잖아요. 모세가 입양아 출신이라는 것. 공주라는 뒷배경이 있지만 그러나 공주가 그 히브리 아기인 줄 알면서 데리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으로서 지금 애굽인으로 와 있는 것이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모세한테 약점이 되거든요. 모세가 평상시에 공격당하는 내용이 돼요. 이걸 가지고 물고 뜯는 겁니다. 야, 너 사실 히브리 사람이지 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모세는 굉장히 상처가 많은 거예요. 열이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는 이 사람이 야, 씨, 너도 히브리인이라서 이러는 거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욱하는 마음에 한 방 딱 때렸는데 이게 급소 맞고 죽어버린 거예요.
이때부터 살인자 누명을 쓴 겁니다. 뭐 다음날 한 번 더 사건이 있지만 뭐 그런 내용을 다 얘기할 시간은 없고, 이제부터 살인자가 되어가지고 도망을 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있을 수도 있는 사건이고, 그 당시에 엘리트였던, 그 당시 최고 계층이었던 모세 입장에서는 뭐 일반적인 상황에서라면 아니 이거 사고사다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그리고 그 사람 먼저 시비 걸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재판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세는 지금 그럴 입장이 안 되는 거예요. 모세의 라이벌들이 모세의 약점을 호시탐탐 찾아가지고 노리고 있는 그 상황에서 약점 잡힐 일을 한 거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잡아오라는 명령 떨어지죠. 그 명령 떨어지기 직전에 모세는 도망가죠. 얼마 안 있어서 복귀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40살에 도망쳤는데 80살이 되도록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면서 희망을 잃어버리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있죠. 그러니까 복음 아닌 다른 것이 다 빠져나가는 거야. 이 시간표에. 복음 말고 자기가 붙잡고 있었던 자신의 야망, 야심, 동기, 계획, 자기의 모든 주권에 대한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왜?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다 빼냈다니까. 거품을 쫙 뺐어. 이렇게 하니까 비로소 뭐가 남냐면 어릴 때부터 각인되었던 이 복음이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겁니다. 고난 속에서 복음이 뿌리 내리는 거죠. 도망자로서 겪는 위기와 미디안에서의 삶이 전부 어떻게 되느냐. 이 위기와 외로운 삶이 모세에게는 복음 체질 아니면 안 되는 삶이 된 것입니다. 모든 삶을 전부 복음 체질로 가도록 만드는 기회가 됐다. 이 여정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비하신 거죠. 복음 각인, 복음 뿌리, 복음 체질 되어야 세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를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모세를 사용하시는 시간표 허락하신 겁니다. 이게 출애굽기 3장 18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시간표죠. 드디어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는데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을 회복해가는 모세를 하나님이 불러가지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모세 인생의 이유를 발견하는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여기에서 모세는 평생의 인생에 대한 존재 이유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출애굽에 대한 사명을 언약으로 붙잡는 거죠. 어릴 때부터 어머니에게 들었던 것 있잖아요. 어머니에게 들었던 내용이 모세에게는 지금 80년 지났지만 간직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것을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생 마음속에 한으로 가지고 있었던 이 부분이 하나님의 부르시는 메시지 속에 딱 발견되죠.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평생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한과 꿈이 하나님의 방향과 맞아지는 순간이 온 겁니다. 어머니에게서 들었던 그 메시지, 80년 동안 가지고 있었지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 없었던 그 평생에 한이 되었던 그것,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되어 있는데 해방시켜야 되겠다. 이것을요, 정치적인 목적과 방향에서 육신적인 감정과 정의 관념에서 만들어진 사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맞아지는 사명으로 바꿔가지고 자기의 것으로 붙잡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왕궁에 40년 동안 정치인으로 있었을 때, 유명인사 셀럽으로 있었을 때는 어떻게 붙잡았는지 천국에 가서 모세에게 물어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되었을 확률이 있습니다. 어머니에게서 우리가 지금 노예가 되어 있지만, 우리 백성이 노예가 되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노예된 데서 빠져나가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언약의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어머니에게 들었을 거예요. 이 메시지는 유명한 메시지예요. 왜냐? 요셉이 이스라엘 지금 그 모든 12지파를 구해준, 멸망에서 건져낸 그 요셉이 유언으로 전달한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언약을 붙잡는 사람은 그 요셉의 유언을 알고 있을 겁니다. 어머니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애굽 정치 현장에 있는 모세는 애굽의 정치인으로서도 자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노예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애굽 전체도 손해가 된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된 데서 해방시키는 것이 좋다. 그리고 나도 어차피 이스라엘 출신 아니냐. 도와주자. 이런 정도의 관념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계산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 해방시켜가지고 내 배경으로 삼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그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던 모세의 80년 동안의 꿈을 하나님은 색깔을 바꿔버린 거예요. 지금 이 출애굽에 대한 꿈이 어떤 사명이 된 것이냐? 우상과 사단에게 잡혀 있는 것 아니냐? 여기에서 해방시키는 것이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또 모세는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다니까요. 이집트 정권 아래에서 고난당하는 것이다. 애굽의 왕권 아래에서 고난당하는 것이다. 바로가 탄압을 하고 압제를 하는 것이다. 여기서 해방돼야 된다. 정치적 해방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이 복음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된 모세에게 정확한 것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 왜 이스라엘이 노예될 수밖에 없었냐? 복음 놓쳐서 그렇다. 복음 놓친 결과 우상과 사단에게 노예가 된 것이다. 거기에서 해방돼야 된다.
애굽의 노예가 되고 애굽의 바로에게 노예된 것 같지만 사실은 사단에게 노예가 된 것이다. 거기서 빠져나와서 애굽을 살려야 된다. 그리고 전 세계를 살려야 된다. 전 세계에 복음을 전달해야 된다. 이게 지금 출애굽의 이유인 거예요. 그리고 세계복음화해야 될, 세계복음화의 현장이 되는 가나안 땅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다. 여기로 가서 이 땅 중심으로 세계복음화해야 된다. 이게 지금 하나님의 뜻인 거죠. 하나님의 계획인 거죠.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출애굽에 대한 꿈이 하나님의 이 방향과 맞아지면서 모세의 생각, 모세의 마음, 모세의 영혼 깊이 언약이 각인되어서 들어온 거예요. 이 언약이 완전히 자리 잡은 거예요. 이 언약을 가지고 한으로 붙잡고 이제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유명한 내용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2장 46절까지 뭡니까? 10가지 유명한 그 재앙들이 나오잖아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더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아무 힘이 없습니다. 모세는 40살 될 때까지 왕궁에 있었을 때는 나름대로 힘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80 노인 모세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무 힘이 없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애굽 모든 권세를 이길 수 있고 바로 왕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력을 이길 수 있는 진짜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뭐예요? 보좌의 축복을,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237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게 능력이거든요. 이게 진짜 능력이거든요. 전 세계는 네피림에 잡혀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애굽과 바로가 세계를 잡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애굽과 바로는 우상과 사단의 노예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사단의 노예야. 이렇게 하면서 전 세계에 이것을 자꾸 전달하는 거야. 멸망을 전달하는 거죠. 이것을 이기는 방법은 뭡니까? 군사력을 기르는 것, 경제력을 기르는 것, 외교력을 기르는 것 다 필요하겠습니다만 그러나 근본은 이거예요. 사단의 권세는 군사력, 외교력, 국방, 모든 정치력, 이런 거에 경제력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이 힘 누릴 때 애굽과 바로와 그 배경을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 꺾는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애굽을 꺾는, 바로 왕을 꺾는 10가지 재앙이 일어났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뭘 한 것이냐? 10가지 우상을 꺾는 그 시대의 전도 캠프였어요. 애굽의 대표적인 우상들, 대표적인 우상신들, 이걸 무너뜨린 거예요. 자, 어떻게 했습니까? 나일강 피로 변했잖아요. 무슨 개구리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독종이 나오고 파리가 나오고 악질이 나오고 뭐 우박이 나오고 메뚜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흙, 뭐 온 땅이 어두워지고 3일 동안 아무것도 안 보이고, 빛이 없어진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큰아들, 맏아들이 다 죽어요. 장자의 심판입니다. 장자의 죽음의 심판입니다. 그 10가지는 전부 뭐였냐? 애굽의 대표적인 섬기는 신들을 무너뜨린 거예요. 나일강의 신, 개구리 신, 땅의 신, 공기의 신, 무슨 황소의 신 이런 거 다 꺾어버렸어요. 치료의 신, 뭐 곡식의 신, 하늘의 신, 태양신, 생명의 신, 공기의 신 다 꺾어버린 거야. 이집트가 섬기는 유명한 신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무슨 이시스, 뭐 호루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문, 레, 신, 뭐 이런 것들. 그 신들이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다 박살내는 사건이었다. 뭐 하토르, 누트, 세트, 호루스 뭐 이런 것들 다 무너지는 시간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 이거 선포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면서요, 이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완전히 보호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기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재앙시대 속에서도 완벽하게 보호하십니다. 여러분은 그 보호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문제 어려움 와도 마귀의 손에 무너지지 않을 하나님의 자녀. 이게 여러분의 신분입니다. 하나님은 기적으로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전 세계 앞에 10가지 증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뭐 하는 거예요? 전 세계 비대면으로 복음을 설명하는 거죠. 야, 애굽, 저 강대국 애굽이 무너졌다. 두 손 들었다. 항복했다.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 10가지 재앙이 일어났더라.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재앙이 일어나서 애굽을 꺾어버렸다. 누가 했냐? 여호와가 했다고 하더라. 이 소문이 전 세계로 퍼진 거예요. 세계로 가지 않고 세계를 살리는 역사 일어났어요. 세계로 나가지 않았는데 전 세계 복음 증거되는 역사 일어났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렘넌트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일입니다. 라합이 소문 듣고 복음 받았잖아요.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를 때 이스라엘 백성을 비롯한 많은 민족이 애굽에서 빠져나왔다고 하더라. 노예에서 해방되는 비밀이 뭐냐? 양의 피를 바르는 거구나. 전 세계에 전달. 오늘 하나님은 이것을 여러분에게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정리하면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요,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있다면요, 여러분은 비대면으로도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비대면 전략 가지고 세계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건 비대면 자체가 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건 수단일 뿐이에요. 비대면, 비접촉, 그래서 컨택 프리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는 언택트라는 마케팅 용어로 많이 쓰잖아요.
그 자체는 답이 아니에요. 비대면에서도 답을 전달할 수 있을 만큼 정확한 컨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정확한 미디어가 준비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준비해 놓고 있을 때 하나님은 비대면으로도 모든 답이 전달될 만큼의 역사를 허락하실 거예요. 전 세계 살리는 응답의 역사 일어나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가 비대면으로 예배하는 것은 사실은 임시예요. 임시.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지나가서 우리가 코로나 끝났다 그러면 다시 우리는 대면 예배로 가야 돼요. 이 시대 끝나도 비대면 예배 계속한다, 이거는 하나님하고 안 맞아요. 방향이 맞지 않아요. 왜냐? 예배 시간에는 반드시 이 예배 속에서 반드시 누려져야 되는 것이 대표적으로 성찬이 있어요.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고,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는 거죠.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를 통해 가지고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직접 변해 가지고 마신다. 그건 천주교 이론이고, 우리는 그것을 기념하면서 묵상하고 이것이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영혼 속에 완전히 내 삶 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주님은 이 성찬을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하라고 하셨어요. 초대교회는 모일 때마다 했어요. 근데 이건 비대면으로 할 수가 없거든요. 예배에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인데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여야 돼요. 사실은 예배 때마다 모여야 돼요. 근데 모여서만 예배할 수 있다 이러면 핍박 시대를 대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비대면을 준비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대면으로 가야 되겠으나 비대면 상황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이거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컨텐츠 미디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언제 나오느냐? 분명한 언약 붙잡을 때요. 정확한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은 이 컨텐츠를 렘넌트에게 주실 것이다. 정말 복음 컨텐츠 있으면 전 세계 살릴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지금도 현장에는 우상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우상의 활동, 이 우상의 역사, 우상의 문화를 무너뜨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왜? 우상이 계속 활동하면 반드시 재앙 올 수밖에 없거든요. 재앙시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상을 꺾고 재앙시대를 치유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치유하고 우상 문화를 무너뜨리고 복음 문화 회복하는 영적인 싸움을 우리는 제대로 해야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우리가 이 사역을 감당했던 모세의 서밋의 여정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답을 내야 되는 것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 비대면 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분명하게 언약 잡고 컨텐츠 준비하자는 거. 두 번째, 전 세계 역사는 우상을 무너뜨리는 진짜 전도운동 해야 된다는 것. 그죠? 그러면서 세 번째, 우리는 모세가 응답받았던 서밋의 여정 똑같이 응답받도록 기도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 오직으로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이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서밋으로 사용하십니다. 시간표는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정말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된 것이 오직 복음이냐 아니면 복음 아닌 다른 것이냐, 이거 여러분 점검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오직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된 것이 맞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시간표를 주실 거예요. 나의 한과 하나님의 시간표가 맞아지는 역사, 나의 소원과 하나님의 소원이 맞아지는 역사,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 시공간 초월 237 빛의 축복이 나에게 임함으로 현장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세워지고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걸작품이 나오고 all in all out all change의 증거로 all nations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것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대 살리는 응답의 역사가 모세에게 임한 것처럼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말씀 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오직 성령 충만 받고 시대를 살리는 여정을 시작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하반기 현장을 두고 기도하며 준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주셨던 서밋의 언약의 여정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부르심의 시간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강대국과 서밋들과 세계 다민족 현장, 237과 5천 종족 현장을 살릴 수 있을 만큼, 병들어 있는 현장과 서밋들의 엘리트들의 현장을 살릴 수 있을 만큼 오늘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축복, 237 빛의 축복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 가는 걸음마다 사단이 발 아래 무릎 꿇고 우상의 문화가 무너지며 우상의 신전이 무너지며 재앙이 무너지며 이것을 실제 이룰 성전과 교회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